아이씨! 이걸 왜 이렇게 좋노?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유도복. 어, 제가 이제 제 방송은 뭐 유도복, 팔씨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고 운동하시는 분도 많이 보지만, 어, 또 유도복을, 유도복은 솔직히 말해서 한 두 번 하면 한 오십만 원 하거든요. 선수용 하면 한 오십, 육십 하는데 저거 비싼 거지.
아, 노트북 가격만 하네요.
예, 유도복도 비싸요, 형님. 이건 후원 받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유도인들에게 또 제 방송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하는 분들 덕분에 제가 잘 되고 있으니까 유도복도 나눠드리려고. 어, 물론 뭐 유도 영상 말고도 다른 영상도 많.
여러분들 참여 좀 많이 해주세요. 제 댓글 이벤트는 어찌 보면 참
자, 참가자가 몇 명 안 돼요. 육백칠십일 명이네요. 많이 했네, 그래도.
어, 많이 하셨네요.
예, 육백칠십일 명. 안녕하십니까, 거포님. 저는 유도복 많아 필요는 없지만 당신은 같은 동아리 동생 주고 싶습니다. 경희대 유도 동아리입니다. 당신님 한번, 한번 방문해 주셔서 십 대 일 할 때 청년주작 백호 한번 넘겨주십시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자, 유도복은 당첨이 되시는 분에겐 제가 직접 체육관에 뭐 생활체육관이 다니시는 분이다. 그러면 그분 체육관에 관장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가도 되겠습니까?
오,
물어보고 어, 와도 된다 하면 제가 직접 가서 도복을 전해주면서 십 대 일 유도 컨텐츠도 할 겁니다. 어, 컨텐츠 할 거고, 만약에 뭐 오지 말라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유도복만 전해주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뭐 학교다, 뭐 경남 최고다, 부산 최고다, 뭐 경기 최고다, 용인대다, 뭐 그러면 내가 직접 찾아가서 운동도 한번 하고 오고 십 대 일 안 되겠으니까 하고 전해주고 이렇게 올 거예요. 이 이벤트는 조금 또 좀 더 특별한 이벤트죠.
네.
어, 그래서 안녕하세요. 거포님, 문경시 한판 유도관 다니고, 그래, 유도관 다니는 애들이 많이 신청했을 거야. 어, 거포님 선생님 매일 보면서 많은 거 배웁니다. 안산 신한유도관입니다. 뭐 많죠. 어, 제가 또 유도 또 좋아하니까. 음.
뒤로 하기 하시면.
<clears throat> 자, 유도. <clears throat> 사면 될까요? 어, 분반이 하프북에서 많이 사주세요. 노트북은 하프북 쌉니다. 반값이에요, 말 그대로. 자, 하면, 이렇게 하면, 짜르륵 나오죠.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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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하면서, 육백 몇 명. 이거는, 열 명만 뽑을게요.
아, 이것도 하시겠어요?
예, 예, 공정하게 해야 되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깜짝 놀랐네.
자, 열 명 바로.
음, 잠깐만요.
예.
자,
아까 그 썼던 거예요, 형님. 이름 찍찍하고 그냥 쓰죠, 형님.
음, 요것도 다 쓸 거니까, 예, 바로 하겠습니다.
아, 형님. <clears throat> 아, 분반님 고맙습니다. 분반님 감사해요. 자, 자, 유도복.
요거는 뭐 편집 없이 다 그냥 바로 유튜브에 올려야겠죠?
예, 올려야 되겠죠.
예, 이게 지금 편집 없이 무편집 올려야 좀 주작이 없으니까요.
예. 자, 여러분들, 어, 일단, 어, 이 이벤트에 참가하신 것도 좋고, 다 좋지만, 앞으로도 여러분들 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처럼 꼭 당첨이 중요한 것도 중요한 거겠지만, 다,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어, 친구들한테 또 많이 전파해 줬으면 좋겠네요.
음.
예, 지금부터 유도복 이벤트 들어갑니다. 자, 아디다스 선수용 유도 도복. 어, 말씀드린 것 같이 당첨되시는 분에게는 체육관이시면 그 체육관에 찾아가서 제가 유도 컨텐츠까지 하고 올 거예요. 경기도든 뭐 강원도든 다 갈 겁니다. 이벤트 참가해 주신 분들이니까 댓글도 많이 써주셔가지고 내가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 당첨자 뽑을게요. 열 명 뽑고 열 명 제비 그, 어, 이거 랜덤으로 뽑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유도인이 아니시면 어떡하죠?
그래도 도복만 줄 거예요.
도박 드린다고요?
예, 찾아도 가고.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물론 관장님이 허락 안 하시에는 제가 못 가는 거죠. 어, 그냥 전해주는 것만. 자, 쓰리, 투, 원, 짜잔.
원.
이창기.
창기님.
옷 받고 즐겁게 쉽게 운동하자. 뭐야? 도복 받고 즐겁게 쉽게 운동하자도 아니고, 어, 이창기님. 어, 조금 처음부터 이상한, 어, 자, 창기님.
음.
두 명 줘, 두 명. 자, 그 다음.
이.
이현진, 유도복 받고 싶어요. 어, 정말 유도복만 딱 받고 싶은 그런 스타일이네요. 현진이. 어, 자,
자, 세 번째.
멋져요. 어, 이거는 안 돼.
네.
왜냐?
네.
이메일을 안 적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보면 이메일을 무조건 적어야 되거든요. 이승현 씨는 죄송합니다. 멋져요, 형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메일을 적어주셨어야 돼. 어, 다시 뽑을게요. 이분은 탈락입니다.
까비 아깝소.
거북이 청룡 배우고 싶어요. 정지한님. 강서 파인, 어, 강서 파이널이면 저 경기도인 것 같은데.
여기네. 아, 여기 아닙니까? 강서 파이널.
메일을 적어야 돼요, 여러분들.
네, 메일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김명신, 어?
<laughs>
우리 와이프가 정영신인데 김영신 씨네. 십만 명 축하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유도 영상 잘 보고 있고 아프리카에서 다른 방송도 잘 보고 있습니다. 팬가입도 되어 있고요. 언제 한번 시간 되시고 서울 오시면 경희대 오셔서 같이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오, 김영신님. 아프리카 팬가입까지 되겠다고는 하네요. 어, 고맙습니다. 경희대 유도 분들이 많이 또 해주셨네.
음.
자, 여섯 명 했고, 아, 여섯 명 남았죠. 수장포철. 유도 지금 초단 따고 쉬고 있습니다. 거품님 멋져요. 어, 쉬고 있는 분. 어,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예?
네?
어,
어, 이거
야, 근데 어쩔 수 없죠. 메일도 적었고 뭐 축하드립니다 뭐 하니까.
랜덤이니까.
음.
외국분일 수도 있겠네요.
민규 그분이 백만 가자. 백칠십오 사이즈 파란색요. 어, 알겠다. 어,
<laughs>
어, 고마워. 에스엠 파이브 그 친구인갑네. 아닌가? 벤츠인가? 음.
하나, 셋, 넷, 다, 열.
독도는 우리 땅이지. 뭐야?
뭐야?
어, 그래. 맞지. 우리 땅이지. 아, 아이, 실례했네. 벤츠, 그래. 좋으신 차 타는데, 어? 자. 와, 형탁이.
와.
아니요, 거폭님 구독해서 영상 본지 오래됐는데 이벤트 하신다길래 처음 댓글 달아봅니다. 안 그래도 유도복 뒷, 뒷목 뒤쪽이 많이 찢어져서 사려고 하다가 안 사고 미루고 미루다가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당첨되면 좋겠네요. 거폭님 덕분에 유도 기술 부족한 점과 새로운 기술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팔씨름 영상 자주 챙겨봤는데 못 이기던 친구도 이겼어요. 십만 구독자 축하드려요. 십만 구독자 조금, 조금이라도 도움돼서 정말 기쁩니다. 거폭님 하고 싶은 분야로 방송하시는 거 보고 행복해 하게 사시구나 생각합니다. 항상 더 행복하게 힘내시고. 아이고, 우리 형탁님. 그래, 댓글이 이 정도는 돼야지. 진짜 어, 정성 다해서 쓰셨네요.
음.
어, 자, 라스트 한 명이죠.
자, 라스트 한 명입니다.
어, 서명 아직 모르겠어, 확실히. 자, 마지막! <clears throat> 이민규님.
이민규.
어, 잠깐만. 얘 아까 그 애 아니야? 예, 어, 민규, 잠깐만요. 이민규 두 번 걸린 것 같은데.
어?
김민규가. 아, 민규 두 번. 김민규, 이민규 두 번 썼네요. 이 새끼 탈락시키겠습니다.
김민규가
이민규네, 형님. 이, 민, 이, 똑같아, 형님. 어, 어, 아니네.
아니야, 달라요.
어, 다르네.
오! 민규 공팔일삼이고요. 저분은 민규, 아,
아, 구칠사네. 아니, 아니야. 맞네, 맞네. 이 사람 맞네요.
다른 사람이네요.
어, 민규야, 미안해.
이민규하고 김민규하고 틀려요.
어, 김민규, 이민규 축하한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비슷할 수가.
자, 열 명. 민규, 형탁이, 어, 지섭이, 민규, 어, 밀크니, 뭐, 뭐, 많아요. 음.
자, 전문동안 잠깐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자, 일단 열 명 축하드리고요. 예, 동일한 방법으로 열 명을 적고 나서 통에 넣어서 한 명, 두 명 뽑을 겁니다. 두 명 뽑히신 분에게는 아디다스 정품, 어, 선수용 도복, 어, 물어보고 청색이든 백색이든, 어, 드릴 거고, 아, 이게 안 걸리네요. 아, 죄송합니다. 어, 드릴 거고, 체육관에서 허락만 하신다면 그 체육관에 직접 제가 가져다 드릴 거고, 거기서 유도 컨텐츠 십 대 일도 하고 올 겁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두 명 뽑으시는 거죠?
예.
예.
자, 아, 여러분들 이벤트 이렇게 댓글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 미, 미카엘 이분은 진짜 외국분 아니겠죠?
뭐 외국은 못 가죠. 역시 안 걸려 내 운빨. 아, 근데 다음에 또 하면 되니까 아프리카에서도 여러분들 이벤트 많이 할게요.
네.
어, 제가 받고 있는 거 이번에 이것도 받았죠, 화장품. 음, 올인원 뭐 이런 거 받았으니까 이런 것도 좀 하고 갈게요.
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많이 이벤트 많이 했잖아요.
네, 많이 하죠 저는.
그 고풍마인드 여러분들 많이 참여 좀 해주세요.
네.
다음에 할 때. 고풍마인드 재밌습니다. 답을 알아도 모르는.
아, 파주형 감사합니다.
자, 다 됐고요. 아까 통, 통이 저 밑에 있죠? 자, 요거는 버리겠습니다.
<coughs> 자, 여러분들 직접 보고 있죠 지금?
자,
악마학교님 한 개 팽가에 감사합니다. 넣어주세요 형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명 맞죠? 음. 자, 아디다스 정품, 어, 유도도복. 악마학교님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자, 자, 과연 당첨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러면 뭐 좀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 김영신님이 당첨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아무래도 댓글을 제일 잘 달아주셨어요. 물론 여기 뽑히지 않았지만 다른 분들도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제가 많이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댓글 정성스럽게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어, 형탁님도.
서형탁님도, 예, 당첨되셨으면 좋겠네요.
아, 형님 세 개 감사합니다. 자, 형님 한 번 더 섞어주세요. 자, 없습니다.
자, 저 노주작입니다. 자, 네.
음, 요즘 너무 주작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자, 여러 번 저, 저, 접어서 보이죠?
귀찮더라도 힘들어도.
자, 됐습니다.
음, 자, 갑니다, 여러분들. 자, 안 보고 눈 감고. 자, 한번 뽑도록 할게요. 이것도 걸린 놈은 진짜 걸리더라, 여러분들.
음.
되는 놈은 되는 게 진짜 한 장이죠.
자, 뽑았습니다. 두근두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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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서형탁이 축하한다, 형탁아.
아, 축하드립니다.
어, 형탁이 축하하고. 자, 한 명. 그거 한 번 더 섞어주세요.
어, 이, 이러다가
아, 시임 누나 안 떴어요.
김영신 걸리면 진짜 주작 소리 듣겠는데요.
네, 어, 이거 영신이 걸리면
<laughs> 큰일 났다. 이거 김노인부 댓글인데.
댓글 중에 진노 램 버핏도 있다고?
<laughs> 자, 자, 적었습니다. 자, 과연. 아, 오, 지금 한번 내팽겼거든요. 자, 찍었습니다. 자, 두 번째 당첨자는 어, 수장포철 형님.
수장포철 형님. 어? 이 형님 쉬고 있다 했는데 내가 볼게요. 자, 수장포철님, 어, 그리고 서형탁이, 어, 축하드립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 이 두 분은, 어, 제가, 어, 메일로 통해 가지고, 어, 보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얘기해보고. 자, 일단은 수장포철 형님 유도 지금 초단 따고 쉬고 있습니다. 거폭님 멋져요. 이 형님 초단 따고 쉬고 있는 형님. 그리고 서영탁. 어, 아, 영신이, 어, 아, 영신이가 이분이고, 유도, 아, 서영탁님. 그래, 내 마지막 서영탁님 얘기했는데 댓글 많이 달아가지고, 어, 서영탁님만 얘기했는데, 어, 걸렸네요. 축하드립니다. 음.
축하드립니다. 네.
서영탁님, 안녕하세요. 거폭님 구독한 지 영상 오래됐는데 이벤트 하신다길래, 아, 우리 형탁이가, 어, 이분들에게는 여러분들 제가 직접, 어, 도복을 전해드리러 갈 겁니다. 근데 만약 유도 간에 오지 말라 한다. 오지 말라 하면 어쩔 수 없어요. 안 갈 겁니다.
음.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근데 뭐 초대하면, 관장님한테 얘기해서 초대하면 제가 가도록 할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축하드립니다. 음. 아, 기분 좋겠다.